네, 안녕하세요. 부티비 구독자 여러분, 부동산 알일일사 윤지해 수석연구원입니다. 어, 금주 주제는 뭐 아무래도 뭐 지난주 기준으로 해서 이제 탄핵이 이제 완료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대선 국면에 들어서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에서는 앞으로 이제 각각의 이제 대통령 후보들이 정해지긴 하겠습니다만 정책들이 어떻게 나올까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중심으로 이제 주제를 좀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이런 질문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직 대선 후보가 정해지지 않았고, 그리고 각각의 그 후보자들의 공약들을 확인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정책 평가를 하냐에 대해서 질문이 있을 수도 있는데, 실상은 이게 아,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그때 오월 당시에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그 구도상에서의 정책들이 있었고, 뭐 향후에 이제 유월 삼일에 대선을 한다고 해도 결국은 어, 주요 정당 위주로 공약들을 이제 분석을 하게 되는데, 이미 이천이십이 년 당시에 이제 각각의 후보죠. 이재명 후보와 그리고 윤석열 후보에서의 이제 공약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사실은 앞으로는 좀 진일보된 형태들이 나올 수 있긴 하나, 사실상 큰 틀에서는 좀 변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그걸 중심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뭐 아무래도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후보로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 추구했던 공약들을 보시면 어, 투기수요 억제, 아, 그리고 실수요자는 보호하겠다라는 그 기치를 내걸고 큰 정부를 추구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큰 정부는 뭐 크다의 개념보다는 시장에 이제 개입을 많이 한다 정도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당시에 이제 윤석열 후보였죠. 어, 당시에 이제 모토, 기치를 보게 되면 시장 원리 회복을 위한 규제 완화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작은 정부죠. 시장에 개입하는 부분들을 최소화하겠다 정도에 좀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큰 구도상에서의 그렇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지점들은 각각의 이제 세부적인 내용에서는 공통점도 있고 차별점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공급 계획은 공통점입니다. 아, 그때 당시에 각각의 후보들도 이백오십만 호 공급하겠다, 혹은 그 이상 플러스 알파 공급하겠다 했었고, 그 정책은 뭐 삼 기 신도시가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시작된 것처럼 현재도 계속 끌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당이 어, 이 공약을 내걸더라도 지금 공급을 많이 하겠다라는 정책 기조. 근데 이 공급이라는 사이드는 결국은 대규모 개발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규모 개발 계획들이 공약상에서 많이 나올 거다, 이렇게 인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각각의 지역들에서 어, 자기가 이제 생활하는 지역에서의 대규모 개발 계획들이 어, 공통적으로 어디서 좀 시작되는지가 사실은 자산관리 면에서는 좀 인사이트를 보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다만 특징적인 부분은 더불어민주당은 공급의 그 주체를 공공 쪽에 포커싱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공주도로 하는 부분들 중심으로만 규제 완화를 하려는 경향성이 좀 있고요. 반면에 이제 국민의힘은 민간 주도의 개발 계획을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 자율 혹은 규제가 조금 덜 된 형태들에서 공급을 확대하겠다라는 형태니까 이 부분들에 의해서 이제 결국은 신축에 대한 분양가 통제의 강도가 좀 달라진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요. 어, 그리고 그 공급에서도 그 더불어민주당은 사실 임대 중심의 공급량 확대를 좀 추구합니다. 어, 추구하는 편이고, 그리고 국민의힘 쪽은 어, 아무래도 기존의 이제 공약들을 보시면 분양형, 그러니까 내 집 마련을 하는 형태들을 좀 추구합니다. 임대 중심보다는. 거기에 이제 주요한 특징들이 또 있고, 다만 이제 이 두 개의 정당에서 가장 큰 차별점은 결국 세금입니다. 세금. 세금 쪽 그 사이드를 보시면 지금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항상 이제 부자 감세는 좀 어렵다라는 인식들이 있고요. 반면에 국민의힘 쪽에서는 아, 이게 이제 과도한 징벌적인 세금들을 좀 개편을 하자라는 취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부분들이 그래서 주택을, 주택의 이제 세제 중심을 이제 다룰 때 개수를 볼 거냐, 혹은 가액을 볼 거냐의 차이입니다. 근데 중요한 지점은 이 과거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추구했던 가액 중심으로 보려던 그 세제 개편은 결국 실패했다는 거죠. 현재 시점에서 아직도 개편이 안 돼 있으니까 이 부분 때문에 서울과 수도권에서의 그 똘똘한 한 채 현상, 그리고 수도권 서울 집중화 현상, 그리고 신축 아파트에 대한 선호 현상들의 주요 원인입니다. 주요 원인인데 이 부분들이 만약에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집권을 하게 되면 사실은 이 세제 개편 쪽에서의 주요 이슈들은 결국은 똘똘한 한 채에 집중화되는 현상들이 완화되기 어려울 거다라는 그 인사이트를 얻으셔야 됩니다. 아, 그러다 보면 지방 쪽에서 사실은 주택 매수에 대한 의지들이 많이 좀 퇴색될 수 있으니까 뭐 지방이 특히 이제 최근에는 미분양도 많고 하니까 그런 부분 세제 개편과 연동돼서 이 지역에 들어갈지 말지에 대한 판단들은 꼭 필히 공약들을 점검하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출 부분들을 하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출이라는 큰 틀에서 보면 더불어민주당은 이 서민, 실수요자 중심으로는 대출 규제는 완화하겠다 쪽입니다. 다만 투자적 혹은 투기적 수요는 억누르겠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지점은 그러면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 투기 수요를 억누르지 않았냐? 또 그건 아니죠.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제 칠월부터 시행하는 거 포함해서 보면 결국은 이 경우는 공통상에 좀 더 가깝습니다. 뭐냐면 더불어민주당이 하든 국민의힘이 하든 대출 규제는 가계부채 이슈와 엮여서 결국은 규제 강도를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수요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지금의 그러니까 삼월, 사월 사이에 의사결정들이 빨리 일어나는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대출 규제가 앞으로 계속 이제 강화가 되면 본인 소득을 급격하게 늘릴 수 없는 분들은 결국은 내 집 마련을 서둘러야 되는 이슈가 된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어떤 정부가 들어서든지 대출은 아마 타이트하게 관리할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공통점이죠. 그러니까 어떤 정부가 들어서도 대출은 예, 원활하게 내주지 않을 거다 인식해서 의사결정을 지금 할지 새 정권이 들어서고 할지에 대한 판단들을 좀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걸로 볼 수 있고요. 거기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의 그 주요 공약, 공약들 중에 그 조금 이슈화되는 건 이제 임대차 삼 법을 수정할 거냐에 대한 것들이 있는데 사실은 여기서는 좀 판단을 좀 유보하는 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선 임대차 삼 법을 그대로 끌고 가겠다 인식들이 있으니까 이게 이제 또 전월세, 주거비 시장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판단들이 하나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특이사항, 이제 더불어민주당만 가지고 있는 특이사항 중에 하나가 부동산 감독원 뭐 이런 형태들 혹은 주택도시부, 주택청이라고 하는 것들인데 이런 것들을 이제 신설해서 투기 수요를 굉장히 억누를 수 있는 그 어떤 그 기관들을 하나 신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들이 물론 새로운 공약에서는 앞으로 빠질 수는 있어요. 근데 전체적인 노선에서는 뭐 어떤 정부든 투기 수요를 억누르려고 하는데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제 대통령 후보가 나오고 실제 당선이 되게 되면 아무래도 지난 정부보다는 투기 수요에 훨씬 더 억압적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관점에서 보시면 이렇게 새롭게 신설되는 부동산 감독원 뭐 이런 것들이 신설되게 되면 어, 향후에 그 원래도 이제 세제 쪽에서도 징벌적입니다만 어, 정부의 이제 제도 차원에서 혹은 어, 이게 뭐 보시면 뭐 특별 사법 경찰제 뭐 이런 것들도 간간히 이제 노출이 되는데, 국소적으로 이제 지역별로 투기 수요가 조금만 이제 시작돼도 규제 지역으로 확 묶어버리는, 혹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확 묶어버리는 그런 이슈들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게 되면 어, 향후에 이제 지난 문재인 정부 때를 이제 반추해서 어, 더불어민주당에서 했던 노선들을 보면 전 국토의 절반 이상이 규제 지역이 됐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근데 다만 그게 시장에서 볼 때는 반드시 가격 하락의 그 노선을 의미하진 않는다는 점을 지난 정부에서 여러 가지로 좀 증명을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같이 고려해서 보시면, 앞으로 이제 한 그 오십여일 정도 남은 대선 기간에 뭐 굉장히 많은 공약들이 나오긴 하겠습니다만 대부분은 선심성 공약들이 좀 많을 겁니다. 그래서 개발 관련된 거, 혹은 교통과 관련된 부분, 혹은 각각의 지역들을 균형적으로 발전시키겠다라는 공약들이 나올 거니까, 일단 부동산 시장 쪽에서는 지금의 그 대선 국면들은 일단 우호적인 이슈들로, 과거의 그 정치적인 불확실성은 일단 개선된 이슈들로 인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